자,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할 텐데 아까 이 문제 59번, 59쪽에 16번은 이 친구가 이제 발표를 한번 해줬던 문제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 먼저 함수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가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함수가 식이 있고 없고 차이가 문제 푸는데 있기 때문에 이제 함수식이 있으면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그러면 그래프 그림을 갖고 와라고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함수의 그래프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식 자체를 먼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과정을 한번 거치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하면 되냐면 그냥 그래프 그림을 그리면 돼요. 그래서 미리 그렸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자, 그래서 이제 두 점 A, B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식에다가 대입을 해가지고 A, 2의 A제곱, 그 다음에 B, 2의 B제곱이라고 이렇게 점 A, B를 표시를 할 수 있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아까 기울기 공식을 얘기할 때 여기서 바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게 뭘 의미하느냐부터 좀 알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함수를 얘기를 하면 기본적인 그냥 y는 fx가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겠는데 여기다가 그냥 모든 경우를 다 임의로 이렇게 점을 만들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그 아까 발표했던 유성이가 얘기를 해볼게요. 기울기 정의가 어떻게 돼요?
그 y 증가량분의 x 아, x
X 증가량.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죠. 자, 그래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우리가 이거는 이제 나중에 변화율이라고 해가지고 수학 2에 가면 이제 더 많이 다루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기호로 나타내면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해가지고 이제 변화율에 관한 설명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변화율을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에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b-a가 되고 여기 길이가 f-b 마이너스 f-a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울기 값을 여기 나타내주는 그런 식이 되는 거라서 기울기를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식도 마찬가지로 b-a가 있고 또 여기가 2b 마이너스 2의 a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보면 AB의 길이가 2루트 10이라고 했으면 우리는 이제 이 점을 이용해서 길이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루트 b-a의 제곱 더하기 2의 b제곱 마이너스 2의 a의 제곱의 루트를 씌운 값이 얼마냐고 했으면 2루트 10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가 되게 지저분하죠? 그러니까 난 루트를 좀 빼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루트를 빼주면 이런 식이 나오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이 기울기 공식을 지금 쓰시면 되니까 b-a 2의 제곱, 2의 b제곱 마이너스 2의 a제곱 값이 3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써 먹어야겠죠. 그래가지고 2의 b제곱 마이너스 2의 a제곱이 3b-a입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이 뭔가 식이 이 형태랑 되게 유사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이거를 둘 중에 하나로 바꿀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요 식으로 바꿀까요? 요 식으로 바꿀까요? 하면 우리가 지수식을 여기다 넣으면 되게 지저분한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나는 요거를 이 형태로 바꿔서 여기다 표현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3의 b-a의 전체 제곱을 씌우기 때문에 9의 b-a의 제곱이 된다. 그래서 10b-a의 제곱이 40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안에 있는 값이 4가 되는데, 이제 b-a가 그러면 풀마 2가 나옵니다. 근데 문제에서도 제시해줬고 이제 b가 더 크다라고 했고 눈으로 보셔도 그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b-a가 2고, 자, 요거에 관해서 우리가 한 문자 정리를 좀 해주면 이제 b는 a 더하기 2가 나오구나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값이 2의 a제곱 더하기 2의 b제곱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식을 대입을 했으니까 이제 2의 a 더하기 2 마이너스 2의 a는 이게 지금 4 곱하기 2의 a제곱이기 때문에 3 곱하기 2의 a제곱. 그래서 요거의 값이 얼마냐? 그러면 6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4니까 우리가 여기가 36인 걸 알고 요 안에 있는 값은 6이다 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자연스럽게 a는 1인 걸 구했고 b는 3인 걸 구했습니다. 그래서 a는 1이고 b는 3이니까 여기다 2 더하기 8의 값을 구하면 이 문제의 답은 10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밑에 보시고 있는 거는 이제 옆에 학교 문제예요. 옆에 기출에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느냐를 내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교를 해주시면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여기는 y는 2의 x제곱이고 여기는 y는 2의 x-2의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다 똑같은데 그래서 a는 1이고 b는 3인 것도 다 똑같아요. 자, 그럼 얘를 어떻게 써먹을 거냐? 아까 얘가 2의 3 마이너스 2의 1제곱이니까 6인 걸 알겠는데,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은 2의 a-2랑 2의 b-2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지금 2의 마이너스 2가 4분의 1인 걸 아니까 같은 값으로 이제 4분의 1, 2 마이너스 2의 b제곱 마이너스 2의 a제곱 값을 나는 구해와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요게 6이라고 하면 여기 안에 있는 값은 24라고 해서 이렇게 유사적으로 문제가 풀린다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